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8월 13일 이제 목요일의 운세를 저와 같이 보게 되겠고요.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또 한 주 정도는 8월 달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들을 많이 찍게 될 것 같고요. 남은 또 2주 정도 그 시간 동안에는 또 이제 9월달 운세를 차근차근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어느새 8월달 영상을 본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9월달 영상을 준비할 생각을 하니까 참 시간이 또 빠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와 같이 타로를 함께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알차고 지나가고 봤더니 한 달, 1년을 잘 보내었던 그런 나날들을 저와 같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8월 13일 목요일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1번 분들, 2번, 3번, 4번, 5번. 자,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총 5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떤 하루가 될까 8월 13일 목요일을 생각하시고 떠올리시면서 마음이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펜타클 10번 카드가 떴습니다. 돈이 10개나 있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에게는 금전적인 운도 가득하고 사람들과의 행복도 따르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팎으로 여러분들은 기분 좋은 일들, 기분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좋은 성과를 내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기도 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여러분들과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도 함께 하겠지만 그와 반대로 앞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잘 맞춰주더라도 뒤에서 뒷담화하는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올 수가 있으니 행동에는 어느 정도 주의가 필요한 날이 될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가족과의 사이가 조금 좋지 않을 수가 있는 날이고요. 가족 중에서 여러분들과 좀 다투게 되거나 좀 섭섭한 일이 있더라도 얼른 풀어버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는 게 좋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여러분들에게 돈에 대한 복 또한 들어온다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없던 약속들이 또 생길 수도 있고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일들, 뭐 회식까지도 생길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오늘 조금 서두르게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집을 나설 때 늦잠을 잔다든지 약속 시간을 좀 빈둥대다가 늦게 출발한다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좀 급박하게 움직이는 일들이 따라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은 늦었다고 해서 서둘러서는 안 되는 날이고요. 그리고 일을 처리할 때도 몰아서 해서는 안 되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다 하려고 하고 다 안고 가려고 하지만 여러분들 손에 다 들어오지 않고 무엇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한 번만 하면 되는 일을 두 번, 세 번 하게 되는 일들도 생길 수 있으니 어떻게 보면 외출했다가 뭐 놔두고 온 게 있어서 집으로 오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다 끝마친 일들이 끝 마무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다시금 또 점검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점검이 필요한 날이고 서둘러서는 안 되고 일을 몰아서 처리해서는 그것을 두 번, 세 번 다시 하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꼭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리는 물건들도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내가 까먹고 있던 약속들이나 뭐 계약 이런 것들도 있으니 꼼꼼하게 내가 오늘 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어떤 것들을 해야 됐었는지, 그리고 좀 부지런하게 일어나서 계획성 있게 움직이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Four Pentacle 카드가 떴습니다. 펜타클 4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들고 있는 물건들이나 금전을 아끼게 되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손에서 금전이나 이런 물건들, 그리고 잃어버리는 나의 가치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이 나 자신에게 머물러서 저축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금전도 저축하게 되는 날이라서 아껴 쓰게 돼서 뭐 누군가 만나더라도 여러분들이 돈을 쓰기보다는 상대가 돈을 쓰게 되기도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돈 쓰는 걸 좀 회피하게 되기도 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건을 살 때도 많이 망설이기도 하고 아예 다음부터 사자, 오늘은 그냥 사지 말자 라는 생각으로 좀 절제하게 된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 뭐 부동산적으로, 매매적으로, 이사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좋은 자리, 좋은 터 이런 것들을 알게 되기도 하고 거래하게 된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쪽으로는 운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금전에 대한 욕심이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금전을 쥘 수 있으나 타인이 여러분들을 바라봤을 때 저 사람 참 돈 안 쓴다라는 인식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그런 시선을 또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실 필요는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것만큼 어느 정도는 베풀어 보면서 사람과의 관계를 다지는 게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내 것을 아끼는 것은 좋지만 그게 너무 과하면 주변 사람들과의 사이가 틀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킹컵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녁 늦게 이성에게서 전화를 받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저녁 늦게 연락이 오거나 약속이 잡힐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연락이 오는 바람에 뭐 술을 한잔 하러 커피를 한잔 먹으러 이렇게 나가게 되고 외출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잊고 지내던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뭐 밀어냈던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사람, 여러 가지로 내가 관심 있어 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음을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술 먹고 연락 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러한 이성은 어느 정도 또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또 타인의 눈치를 보게 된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가 타인에게 맞춰주고 감정의 낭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행동들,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도 하지 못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보만 하다가 여러분들은 내가 하기 싫은 일들을 같이 하게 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나 자신이 하고 싶은 것도 어느 정도 좀 표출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불편한 자리에 앉아 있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좀 맞춰줘야 되는 사람들과 함께하기도 할 텐데 그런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나의 주장을 내비칠 필요는 있을 것이다 라고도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Seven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지팡이가 많은 곳들에 여러분들이 뛰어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받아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나에게 들어오는 일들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능력적으로, 합격적으로는 능력을 좀 인정받게 되는, 그리고 시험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그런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이제 오늘 하루에서 나오는 결과가 끝이 아니라 다시금 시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오늘 하루도 결과가 나오더라도 아, 내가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쉬어야지가 아니라 계속 달려나가게 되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끊임없이 나 자신을 위해서 열중하고 달려나가고 자기 개발을 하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나에게 일이 계속 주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능력을 인정은 받지만 그만큼 실용적이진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일은 다 하는데 보상이 조금 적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령껏 일을 하는 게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요령껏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너무 정직하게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너무 비효율적으로 몸만 피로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은 받지만 내가 주어지는 보상은 적다. 그래서 오늘 고생만 하게 될 수도 있으니 그러한 점을 주의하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는 요령껏 움직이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필요한 자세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1번부터 5번까지 총 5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보내주시는 응원에서 항상 힘을 잘 얻고 있어요. 좀 궂은 날씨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웃기도 하고 조금 안 좋은 말들, 안 좋은 의견들이 있을 때는 저도 마음이 조금 기스가 가기도 하는데, 그래도 저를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다른 분들에 비해서 초라한 이제 영상이나 초라한 채널이라도 잘 만들어 가려는 의욕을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노력을 해볼 테니까 끝까지 잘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뭐 구독을 하셨던 분들, 구독을 안 하셨더라도 이 영상을 우연이라도 클릭하셨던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